아마도 한국에는 없는 것 같네요. 이거는 밤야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 밤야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밤야는 준비하는 과정이 좀 번거롭습니다. 제가 좀 하기 싫어하는 건데 이 상태를 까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까야 되는데 지금 앉아서 깠는데 한 20분 깠는데 이 정도 깠습니다. 이거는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서 이웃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것만 해서 먹어도 두 끼는 먹을 것 같습니다. 이 밤야에는 점성이 있어요. 미끌미끌해요. 그래서 벌써 두 번 씻었는데, 세 번 씻었는데 이 속에서 미끌미끌한 그 내 안에 있는 게 나온 것 같아요. 밤야의 특성. 올리브유 2스푼을 넣고 양파와 마늘을 볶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좀 볶아지면은 이 토마토 퓨레를 조금 넣고 조금 볶고 그리고 좀 이런 매운 고추 소스인데 우리나라 고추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추장은 아니지만은 이것도 좀 넣고 좀 맵게. 사실 터키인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볶아지면 이제 이 밤야를 넣게 됩니다. 이게 밤야를 넣었습니다. 이거는 되게 예민한 음식이라서 이렇게 너무 저으면 안 된다고 그래요. 미끄덩미끄덩한 게 이 안에 들어있는데 그게 너무 나오면은 좀 그러니까 이제 이 토마토를 넣습니다. 토마토를 넣으니까 꽉 찼네요. 이제 이거 좀 끓이면은 레몬도 넣으라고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레몬을 짜 넣습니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소금으로 간을 하고 이제 저었습니다. 이제 다 되었네요. 토마토를 넣어서 양이 많아졌네요. 또 4끼 먹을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제가 잠깐 아랫집에 갔다 왔는데요. 제가 지금 밤야를 이거 한다, 음식을 한다 그러니까는 저에게 지금 유튜브 찍으려고 하냐고 <laughs> 그래서 함께 웃었습니다. 평소에 안 하는 걸 하니까 <laughs> 웃고 있어요, 다들. 오늘 아침은 이 고구마와 밤야 그리고 바바간누지가 되겠습니다. 집에 여기 싱글 집에 뭘 갖다 주러 왔다가 오늘 여기서 저녁을 먹게 돼서 제가 지금 빵을 사가지고 왔고요.
Bakalım beğenen alacak mı?
이 음식은 요구르트 안에 이 밀을 삶아서 넣은 거고요. 이거는 양배추 볶음. 여기에 석류 액기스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석류 액기스 그리고 토마토. 터키의 일반적인 음식 만드는 방법대로 다만 석류 액기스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이렇게 저녁이 됩니다. Eline sağlık.
Afiyet olsun.
Sağ ol. 밤야를 만든 지 이틀이 지났는데 아직도 남아서 아침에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 막 이웃집에 계신 분이 저에게 이 맛있는 것을 주셨습니다. 어제 만들었다고 하는데 yaprak sarma, 포도 잎으로 싼 음식, 매우 귀한 거예요. 석류를 좀 Kerime teşekkürler. 식후 후식 생무 한 조각.